네, 반갑습니다. 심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서연이화 이 주가 보시면 이 강한 흐름으로 이 고가 터치해주면서 30%에 가까운 상승 보여줬었죠. 상승 보여주고 현재는 이 15% 상승으로 이 주가 마무리한 상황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 이 윗꼬리 달고 이 15% 상승 나왔다고 해서 지금 매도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자, 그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냐. 예, 제가 보기에는 지금 상승할 구간이 너무나도 많이 보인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매도하기에는 너무 아쉬운 그런 구간이다. 그래서 우리 이 상승 구간, 상승이 남아있다고 생각되는 그런 구간까지 올라갔을 때 우리 그때 매도해서 어떻게 하자? 이 수익 실현의 극대화를 한번 노려보자 이 말이죠. 아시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왜 이 상승 구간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리는지, 그리고 이 수익 실현의 극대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어디서 매도 타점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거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, 자, 이 서연이화가 이 추가 상승이 남아있다고 생각 드신 분들 저랑 같이 좋아요 한번 눌러보면서 영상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서연이화 오늘 이렇게 강한 흐름으로 상승 보여준 이유가 뭐죠? 네, 맞습니다. 딱 하나입니다. 제가 볼 땐 딱 하나인데 뭐냐, 이 자동차 부품, 자동차 섹터가 정말 지금 강하게 움직이고 있죠. 대표적으로 이 현대차가 이 강하게 상승해 주면서 어떻게 됐다? 이 자동차 부품 섹터가 전체적으로 지금 강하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이죠. 아시겠습니까? 자, 이 전기차 그리고 수소차 이 생산 확대에 따라서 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생산 정상화가 기대가 되면서 이 흐름 속에서 어떻게 됐다? 시장이 고른 이 서연이화가 이 강하게 급등해 줬다 이 말이죠. 네. 그러면 이 왜 하필 많고 많은 이 종목 중에서 이 서연이화냐? 자, 그 이유는 뭐냐? 바로 이 현대, 그리고 이 기아, 그리고 이 폭스바겐까지. 자, 여기에다가 이 실제로 이 서연이화가 실제로 납품한 그런 기록이 있고, 이 전세계 이 34개의 종속 법인으로 이미 글로벌 공급망을 갖췄고, 이 전기차 시대에 필요한 이 경량화 그리고 친환경 소재를 준비해온 기업이 어디다? 서연이화다. 그래서 이 서연이화가 이 선택을 받았다 이 말이죠. 아시겠습니까? 자, 오늘 이 상승은 이 기대만 있는 회사가 아니라 이미 준비되어 있는 회사로 이 시장이 재평가하기 시작한 그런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윗꼬리 왜 이렇게 강하게 달렸냐 보실 수 있는데, 이 추가로 상승할 수 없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, 자, 여러분, 오늘 하루 최고가를 찍은 게 아니라, 자, 여기서 이 최고가에 머물러 주면서 이 고점에서 머물러 있는 분들이 이 불안감에 지금 차익 실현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, 그래서 이 윗꼬리가 크게 달린 이유가 이 불안감으로 인해서 어떻게 했다? 고점에서 일부 물량이 이 매도해 주면서 차익 실현이 나와줘서 이렇게 됐지만 이 거래량이 크게 나와줬죠. 하지만 어떻게 됐다? 주가는 15% 상승으로 강한 상승으로 방어를 해줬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게, 그러면 이거 하루짜리 테마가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전혀 아닙니다. 전기차, 미래차 흐름은 하루짜리 테마가 아니라, 그래서 이 주가는 한 번에 쭉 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고 흔들리고 다시 선택받는 그런 구조로 갈 가능성이 크다. 자, 그 과정에서 여러분 이 25,000원대 저는 뚫어줄 수 있다고 보고 있고, 자, 거기서 많이 힘드셨죠. 많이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고점에 머물러셨던 분들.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추가로 이 25,000 본전 라인에서 어떻게 될 거냐, 이 중간중간에 눌려주면서 올라가 주면서 어떻게 된다? 25,000원 선 다시 뚫어준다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거기서 한 번에 이렇게 우상향 한다고 전혀 보고 있진 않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, 아무리 좋은 주식, 아무리 좋은 재료, 이 삼성전자 같은 큰 시총 1위 대기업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는다는 말이죠. 그래서 이 중간중간에 올라가는 구간에서 어떻게 준다? 중간중간 눌리는 구간이 생길 수 있고, 이 장기적으로 중기적으로 우리는 타점 관리를 해줘야 된다. 거기서 어떻게 할 거냐? 우리가 타이밍을 잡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타이밍 잡을 거냐? 바로 이 흐름가, 여러분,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 그리고 차트의 흐름을 읽어주면서 우리가 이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해주는 전략 보여줄 거고, 이 눌리는 구간, 이 저점 구간에서 이 매수 전략을 보여줄 거다. 자, 그 타이밍 어떻게 잡을 거냐? 분석적으로 다가가야겠죠. 분석적으로 다가갈 거고, 자, 이 현대차가 거의 2배 가까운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, 이 현대차의 영향을 받는 이 서연이화도 충분히 저는 이 2배 이상 상승이 가능하고, 지금의 2배 이상이고 충분히 3배까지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왜냐? 이 현대차 지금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현대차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 타이밍, 우리가 매수 매도 타이밍 어떻게 잡을 거냐? 이 단기적으로, 중기적으로, 장기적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잡아줘야 이 수익 실현 극대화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데, 그 부분을 제가 타이밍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세요. 어떻게? 서연이화의 서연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면 제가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. 분석적으로 잡아드릴 거고, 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는 제가 흐름 파악해서 타점 잡아줄 테니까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서연이라고 문자 보내면 여러분들이 늘 몸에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으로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 타점 타이밍 잡는 거 도움 드리겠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혼자 감으로 절대 대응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감으로 주식하면 어떻게 된다? 정말 개망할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그러면 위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이 분석적으로 다가갈 건데, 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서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어떻게 한다? 이 댓글까지 서연이라고 두 글자 문자랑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타이밍 타점 잡아드리겠다 이 말입니다. 추가로 구독이랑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혼자 감으로 대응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감으로 대응하시지 마시고 우리 분석적으로 다가가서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잘 잡아가지고 수익 실현의 극대화를 한번 노려보자 이 말이죠. 아시겠죠? 자, 지금까지 이 서연이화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, 지금까지 열심히 들어주신 이 구독자분들에게 이 수익 실현에 도움이 될 만한 선물 제가 또 준비해왔습니다. 무슨 선물이냐? 올해 정말 핫한 로봇이죠. 로봇 관련 주고 이미 올라간 주식 아닙니다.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주식으로 보고 있고, 그런 주식 어렵게 준비했으니까 선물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구독자님들에게 드린 선물이라고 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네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이 열정 가득하신 주주분들, 제가 내년에 가장 주목해야 할 여러분들의 수익 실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로봇 관련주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막연한 테마가 아니라 왜 내년인지 그리고 왜 지금부터 봐야 하는지를 차분하게 지금부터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먼저 질문 하나만 드려보자면 이 로봇 산업 지금 또 성장 중인데 왜 하필 내년이냐는 거죠. 이유는 여러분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이 첫째, 정책과 예산이 이 숫자로 확정되는 시점이다. 이 각국의 이 정부가 이 로봇을 단순 기술이 아니라 이제 국가 전력 산업으로 지정했고, 이 내년부터는 이 연구 단계가 아니라 실증, 양산 산업 적용 단계로 이 넘어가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죠. 자, 그럼 둘째, AI 다음 단계가 몸을 가진 기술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지금까지는 AI를 생각했다면 이 앞으로는 로봇이 직접 움직이면서 일하는 단계로 가죠. 그러면 이 과정에서 이 제조, 그리고 물류, 국방, 의료 서비스까지 이 로봇 수요가 동시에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두 번째 그런 이유로 뒀고, 마지막 세 번째, 바로 아직 주가에 다 반영되지 않은 종목들이 많다는 점이죠. 자, 이게 무슨 소리냐? 이미 여러분 크게 오른 대표 종목들 말고 아직 시장에서 이 조용히 조용히 준비 중인 기업들이 남아 있습니다. 이런 기업들을 저희가 먼저 캐치한다면 수익 실현의 극대화를 노려볼 수 있다는 말이죠. 이 오늘 말씀드리는 이 로봇주는 이미 고점에서 화제가 된 종목이 아니라 제가 중요하게 보는 기준은 딱 하나 이겁니다. 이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여러분 실제 기술이나 납품 사업 구조가 있고 그리고 그런 구조가 기대가 되고 내년부터는 실적 또는 사업 가시성이 좋아질 수 있는 종목, 즉 이미 다 오른 종목이 아니라 바닥 근처에서 이 방향을 잡아가는 종목이다, 이런 말씀이죠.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 시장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 주가가 정말 빠르게 재평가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오르는 종목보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하는 종목, 이 종목을 선물로 준비해왔고, 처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사람이 하는 말 어떻게 믿어야 하지? 믿을만한가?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맞췄다 이야기보다 이 왜 그렇게 봐야 하는지 그 과정을 공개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정책 흐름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, 기업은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, 주가는 기대를 얼마나 반영했는지, 이 세 가지 기준을 보면 누구나 스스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은 여러분 이 무조건 사라는 영상, 그런 영상이 아니라 판단 기준을 드리는 영상이다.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이 주주분들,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, 이미 오른 종목 말고 준비 중인 종목, 이 로봇주를 정말 이 막연한 테마가 아니라 전략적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오늘 말씀드린 이 내년에 기대되는 로봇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좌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구독자님 확인을 하고 이 히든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저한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히든 문자 보내셔가지고 내년 수익에 큰 도움이 되는 현명한 주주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로봇 산업은 이미 시작됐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중반 입구에 서 있는 단계입니다. 지금부터 준비한 사람과 나중에 뉴스 보고 들어온 사람의 차이는 정말 결과로 나타난다고 볼 수 있죠. 네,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문자 보내셔가지고 그 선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날이 정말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셔가지고 수익 실현 많이 대박나시고 많이 하시는 주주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